안녕하세요, 쇼삼백입니다. 부업 시작해보고 싶은데 사업자 등록 때문에 망설이시나요? 회사 다니고 있는데 혹시 걸릴까봐, 어, 공무원인데 내 이름 쓰면 안 될까봐, 아니면 그냥 세금이 무서워서요. 이거 제 친구도 걱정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로또 되면 어떡하지 하는 사사하는 걱정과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회사 다니면서도 사업자 낼 수 있고 부업에서 직원 안 쓰면 걸릴 일도 없고요. 공무원이면은 명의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거 잘 모르시겠으면 제 전자책 무료니까 거기 살펴보세요. 간단하죠? 자, 그럼 진짜 사업자 내볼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챙겨주세요. 첫 번째, 공동인증서입니다. 은행 로그인할 때 하는 그거요. 두 번째, 사업자 주소지. 사무실 있으신 분은 그 주소 쓰시면 되시고, 집에서 하실 분은 집 주소 하면 됩니다. 월세나 전세라면 임대차 계약서를, 내 집이라면 등기부 등본 만들어주세요. 사진 파일이면 되시고요. 세 번째, 회사 이름 생각하기. 거창할 필요 없어요. 쇼삼백 상회, 쇼삼백 쇼핑몰 이런 거 해도 되고요. 나중에 변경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직접 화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홈택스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 사업자 등록은 홈택스에서 합니다. 여기에서 로그인 먼저 해주시고요. 로그인 하고 나면은 여기 증명 등록 신청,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 사업자 신청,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 정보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고, 수신 동의, 전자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 쓸 거 이것도 적어줬고, 수신 동의. 그 다음 내려가서 이제 선택사항이 있어요. 해당 사항만 바꾸면 되는데요. 공동사업 일단 아니고 혼자 할 거니까. 근데 사업자는 저는 집에서 한다는 걸로 예시로 드리겠습니다. 사업장이 타인 소유인가요? 아니요, 제 소유니까 아니요. 사업장 주소가 본인 주, 등록, 주민등록 주소와 동일한가요? 네. 창업자 멘토링 필요 없고 유흥업소 아니죠. 통신 판매, 쇼핑몰 할 거니까 예. 화물운송 아니고 국세 관련 우편 다른 주소도 아니죠. 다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 상호명은 그냥 쇼핑몰, 쇼삼백 쇼핑몰 이렇게 하고요. 개업일자는 오늘 날짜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자금이나 이런 것들은 필수가 아니, 필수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사업자 소재지는 나중에 이전하면 동의하고, 기본 주소는 지금 제 집 주소로 지금 돼 있네요. 넘어가서 업종 목록은 업종 입력하면 됩니다. 업종 코드 오이오일공일 검색하면 이렇게 뜨는데요. 도매 및 소매업, 통신 판매업입니다. 이게 쇼핑몰 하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거 선택해서 업종 등록 누르시면 되시고요. 나중에 다른 업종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인허가 사업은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현금 영수증만 여기 가능, 사업자 유행은 일반 간인데 간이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됩니다. 사이버몰도 지금은 뭐 쇼핑몰 지금 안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넘어가고요. 저장 후 다음 이동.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임대차 계약서 혹은 등기부등본 내려갑니다. 여기서 임대차 계약서를 전세면은 내주고요. 아니면은 등기 등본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예시로 그냥 아무거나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료 넣으면은 이렇게 최종 확인이 뜨는데요. 그럼 제출 서류 확인하기 누르면 제가 지금까지 냈던 거 그 내용들이 쭉 뜹니다. 됐으면 이제 신청서 제출하기 누르면은 끝입니다. 벌써요? 그쵸. 지금 이거 오 분도 안 걸렸어요. 괜히 무서워서 몇 달 미룬 분들 많죠? 그 시간에 유튜브 백 개 받고 블로그 뭐 오십 개 정도 할 수 있고, 근데 결국은 직접 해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어, 이렇게 신청하면 하루나 이틀 안에 사업자 등록증 딱 나오고요. 사업자 등록증 받고 나면은 뭔가 벅차오르고 땅을 치고 막 울고 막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평소처럼 햇빛 잘 들고요. 하늘도 똑같습니다. 단 한 가지 이제 내 마음만 좀 바뀌는 거죠. 나도 이제 사장님이다. 이거 진짜 해봐야겠다. 그 마인드 하나 바뀌는 게 진짜 큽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통신 판매업 신고 같이 해볼 거예요. 앞으로 뭐 십 분만 따라하면 나도 쇼핑몰 셀러 시리즈 계속 나갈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 구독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따라오신 당신은 이미 절반 이상 성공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거 전자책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놔둘 테니까 받아주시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